약간 오늘 컨셉이 좀 다들 뭔가 있는 것 같아. 지금 하윤이 약간 좀 벚꽃 데이트룩, 지연이는 결혼식 하객룩, 너는 여친룩. 맞아요. 니엔이는 좀 여친룩, 저는 사촌 언니 결혼식 간 화동룩. 저희가 우리은행과 협업을 하게 되어서 처음으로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저 우리은행 계정 있습니다.
계좌.
아, 계좌 있습니다.
저도 있습니다.
저도 있습니다.
저 카드까지 있습니다.
나는 학생증 카드가 우리은행이었어.
나도.
저는 한국 처음 왔을 때 우리은행이었어요.
와, 어필한다, 어필한다.
아마 리라 학생증 카드 되는 게 우리여서 명동 우리은행 가가지고 이렇게 싹 만들었었어요.
아, 진짜로?
맞아, 그 우리은행 카드 심지어 그 버스 탈 때도 같이 찍을 수 있는 거 그 외국인한테 너무 편했습니다.
<laughs>
그 티머니 같이 할 수 있는 거.
네. 그만큼 정말 많은 멤버들이 쓰고 있는 우리은행과 협업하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안녕 여러분. 저희가 우리은행 예금 토큰으로 코스모를 구매할 수 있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직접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일단 저희 코스모 앱이고요. 언니 있나?
응.
오! 저와 언니가 있는 이 버전으로 한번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오브젝트 구매하기를 누르시고요. 언니 몇 장 살까요?
25개?
<laughs> 그러면은 니엔 언니 P이기 때문에 25장을 구매해보겠습니다. 30% 저렴해요, 여러분. 25장을 구매하면은 결제수단에 예금 토큰이 있어요.
와!
예금 토큰을 선택을 하고 결제하기를 누릅니다. 그럼 이렇게 우리은행이 뜨거든요, 여러분.
와!
우리은행을 선택하고 그리고 비밀번호는 굉장히 의미 있는 비밀번호예요. 250512. 뭐게요?
이번 컴백하는 날짜입니다.
Yes!
와!
그러면은 자, 이렇게 30% 할인된 금액으로 25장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 번 더 눌러줘야 돼요.
와!
250512 결제하고 있어요. 그러면 예금 토큰 전자지갑 안내 결제되었습니다 라고 뜨거든요. 와! 그러면 이렇게 코스모로 불러오기 성공이 됩니다.
와!
여기 니엔 언니 있다. 근데 제가 없는데요?
맞아.
제가 없어요.
어머, 그럼.
하지만 이렇게 예쁜 저희 오브젝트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웨이브도 이렇게 편한 기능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바이, 안녕.
저희 우리은행 예금 토큰은 20세 이상만 쓸 수 있으니까 내가 토큰 지갑으로 결제해줄게.
와, 언니가 쏜다.
가자!
뭐 먹을까?
아이스크림도 있고 정말 춥긴 하지만 하나 다 골라.
너무 춥지만. <laughs> 진짜?
언니가 다 사줄게. 난 초코우유가 너무 마시고 싶어.
초코우유?
어.
초코우유 마셔.
난 맛있는 우유를 마시겠어.
나는 뭐 먹지?
하나 얼른 골라. 내가 먼저 골라버렸잖아. 하연아, 우리 가서 스파게티 해 먹을까?
아, 그럴까?
그럴까?
언니가 해줄 거야?
너가 해줘야지. 내가 사니까.
아, 내가 하는 거야?
<laughs>
<laughs> 머랭쿠키다. 아, 머랭쿠키 맛있겠다. 뿌셔뿌셔도 맛있겠다. 나 뿌셔뿌셔 좋아해서.
이거 오사츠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
오사츠 맛있지.
어. 바스 맛이 나는데 나경 언니 거 뺏어 먹었는데 맛있었어.
바스 맛? 헐, 진짜 맛있겠다.
나경이가 맛있다고 엄청.
아, 또 사고 싶은데?
다 사, 다 사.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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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다 사. 진짜 제발 다 사. 든든합니다. 토큰이 있어서. 요즘 지갑 잘 안 가지고 다닐 때 많잖아요.
맞아.
핸드폰으로 할 수 있는 거 너무 유용합니다. 아, 나 이거 먹을래. 아유, 저희 혼자 먹는 게 아니라 저희 집에 가면 이제 멤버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는 단백질이 필수잖아.
맞아. 계란 살까?
그래.
계란 사.
계란도.
토큰으로 결제하면 끄떡 없지.
또 우리에겐 든든한 토큰이 있지.
토큰이 있으니까. <laughs>
그건 홍보대사예요, 설마?
아이, 그럼요. <laughs>
아, 뭐.
전자지갑을 눌러서 비밀번호는 저희 어셈블 25 발매 날짜입니다.
2.
0, 0, 0, 2, 2. 여기서 이제 결제하기를 누르고 아무거나 보여드리면 됩니다.
결제 완료.
결제 완료.
오! 와, 진짜 편하다.
할인도 됐나 본데, 이게?
오, 할인도 돼요?
할인도 돼요? 근데 진짜로 할인됐어요.
와, 할인도 되고 편리함도 챙기고.
너무 편해, 너무 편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가세요. 네.
네, 저희 예금 토큰을 사용해서 이렇게 한가득 사왔는데요. 진짜 결제 과정도 너무너무 편리하고 할인까지 받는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꼭 사용해보시고 편리함을 느껴보세요.
느껴보세요. 안녕.
네, 저희 트리플에스가 우리은행과 협업하게 되어서 오늘 이렇게 오브젝트를 찍어봤는데요. 그리고 예금 토큰으로 저희가 직접 오브젝트도 구매해보고 편의점에서 직접 물건도 사봤는데요. 멤버들 어땠나요?
너무 편리했어요. 너무 좋아요.
아, 그리고 저희가 준비한 이벤트가 있죠.
네.
코스모에서 우리은행 DCO를 구매하면 쇼케이스 초청권과 사인 앨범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웨이브.
우리 이렇게 예쁘게 찍었으니까 웨이브 많이 기대해주세요. 예쁘게 봐주세요.
기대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트리플에스였습니다.
안녕.